터닝포인트 USA가요, 그 의사당 폭동 사건 때 버스를 대절해서 사람들을 차에 태워서 보냈습니다. 이 찰리 커크가 만든 터닝포인트가 버스를 대절해서. 그래서 부정선거를 가장 많이 강하게 주장을 했었던 사람이 찰리 커크고, 의사당 폭동 사건은 그건 폭동이 아니라 너무너무 평화로운 방문객이었다라고 얘기를 했던 사람이 찰리 커크입니다. 터커 칼슨과 똑같은 거죠. 음성을 조금 들려드리겠습니다. 1월 6일 의사당 사건 때에 의사당에 들어간 그 수많은 사람들은 평화로운 사람들이었다. 찰리 커크가 할 말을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경관들에게 해를 입히지 않았다. 거짓말이죠. 창문을 부순 사람도 없다. 거짓말이죠. 그런데도 무단 침입으로 연방 기소당했고 평생 동안 반란군으로 불리면서 많은 예를 들었어요. 이렇게 우선 얘기한 것부터 말씀 들려드리겠습니다. 찰리 커크입니다.
Went into the Capitol on January 6th. They did not touch a police officer. They didn't smash a window. But they have been charged federally for trespassing and called insurrectionists. For the
네, 경관 건드리지 않았고 창문도 깨뜨리지 않았는데 반란 혐의로 기소됐다는 거죠.
rest of their life.
네, 그렇게 해서 근데 찰리 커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들이 근데 잘못한 게 있기는 있다. 잘못한 게 뭐냐? 아주 다른 방법으로 할 수 있는데 잘못했어.
To be fair, they did something wrong. They could have done things a lot differently.
많이 다르게 얘기할 수 있었다고 하죠. 하나만 말씀드리면, 다르게 하자면 만약에 그 의사당에 들어가서 옷을 벗고 어떤 동성애자들의 그 성관계 이런 거를 했으면 관대하게 처벌받았을 것이다. 이 의사당 사건과도 동성애자들과 연결시켜서 그 민주당을 비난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거기 가서 알몸으로 그랬으면은 관대한 처벌을 받았을 거야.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게 잘못이다 하는 그런 역설적이라는 단어도 여긴 맞지 않네요. 아무튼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찰리 커크가.
They should have stripped naked and filmed themselves having gay sex.
네, 게이 섹스를 하면서 그걸 촬영을 했었어야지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